기분이요? 정신이 하나도 없-
네, 오늘 턱시도 입으신 신랑이 보셨는데 우리 신랑님 자랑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랑이요?
네.
자랑이요. 음, 음, 잘생겼고 <laughs> 그리고 항상 항상 옆을 지켜줘서 감사합니다.
자, 그런 신랑님께 내가 결혼하면 이거 하나만큼은 꼭 해주고 싶다 하시는 게 있는지.
아, 시간 늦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그거를 제가 항상 못 지키거든요. <laughs> 그거는 꼭 지켜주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신랑님한테 한 말씀 남겨주세요.
음, 오빠 사랑해. 언제나 항상 옆에서 지켜주고 내가 힘들 때도 기쁠 때도 항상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사랑해. <laughs> 사랑해.
기분 덤덤한데요. <laughs> 당연히 기쁜 거는 저희가 결혼 준비를 한 일 년 정도 했었는데 그때 충분히 나눠서 계속 기뻤던 것 같고 막상 끝나니까 홀가분하면서 덤덤한 기분.
자, 오늘 드레스 입으신 신부님 보셨잖아요. 우리 신부님 자랑 한번 들어볼게요.
네. <laughs> 일단 제 여자친구 이자 와이프는 웃는 게 참 예쁘고요. <laughs> 그리고 항상 이제 저한테 물어보죠. 자기가 왜 좋냐고. 제가 여자친구에 대한 사랑을 조금 좀 소홀히 할 만하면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고, 그래서 항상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
그렇게 멋진 그리고 완벽하신 신부님께 내가 결혼해서 이거 하나만큼은 꼭 해주고 싶다 하시는 게 있는지.
음, 시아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자기가 번 돈은 자기가 다 쓰고 죽겠다. 제가 그거는 꼭 지켜주고 싶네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신부님한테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어, 시아야, 뭐 앞으로 우리가 행복하게 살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치 않으니까 너도 당연히 의심치 않겠지. 그래, 우리 그냥 믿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자. 고마워, 사랑해.
얘들아, 사랑해. 잘 살아. 축하한다.
나는 뭐라고?
그렇게.
이렇게? 얘들아 고맙다. 그냥 사랑해. 잘 살고 열심히 살아보자 같이. 행복하게 잘 살기 바란다 엄마가. 사랑해.
고마워.
엄청 엄마 아빠 속 태우고 세상에 나와 엄청 엄마 아빠 기쁘게 해주더니 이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우리 둥지를 떠나 새 둥지를 뜨는 우리 딸 샤. 사랑으로 너를 바라봤고 사랑으로 너를 보아왔고 걱정으로 하나 없이 같이 했는데 이제 새 사람과 같이 한다니 더욱더 기대가 커지네. 삶은 계란이 아니라 달걀처럼 단단한 겉과 부드러운 속과 알찬 알을 가지고 있는 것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으면 해. 익은 것이 아니라 익히는 것으로. 어려운 일이 있어도 웃어넘기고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좋게 되기 위한 액땜이라 생각하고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으로 항상 이쁜 샤로 살기를. 같이 하자. 사랑해 울샤. 사이한테 보내는 것도 있는데. <laughs> 하나 더. 자, 철안에게 와주어서 그리고 맞아주어서 그리고 보살펴 주어서 고맙다. 서로 다르게 살다가 이렇게 하나가 되기로 했는데 이쁘고 똑부러지고 자기 일에 열심인 아내를 맞이하게 되어 좋기는 하겠지만 같은 남자의 입장으로는 심히 걱정도 된다. 샤한테는 틈틈이 일러 놓을 테니 많이 서운하고 억울한 일 있어도 사랑으로 보살펴주기를 바란다. 서럽고 아쉬운 일이 있으면 나랑 소주 한잔 하면서 풀자. 자고로 베푸는 사람이 부자다. 부자 되자. 다시 한번 고맙고 와줘서 맞아줘서 보살펴주어서 고맙다. 같이 하자. 사랑한다 울철안.
누나 너무 결혼식 너무너무 결혼 축하하고 진짜 이렇게 내가 올 수 있게 돼가지고 누나 결혼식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제 이제 한평생 같이 살 사람이 생긴 게 되게 중요한 거고 우리 가족한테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는 것조차 되게 기쁜 일인 것 같아. 누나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제 다음에 또 시간 됐을 때 누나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아. 누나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매형도 우리 누나 행복하게 같이 같은 시간 같은 시- 일들 같이 지내는 게 너무 좋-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어. 사랑합니다. 두 분 다.
어, 시아야, 철원 오빠 <laughs> 결혼 축하드려요. 우리 서로 처음 만났을 때, 그리고 두 분 사귈 때, 그리고 저희가 계속 옆에서 지켜봤는데, 두 분 서로에게 너무 좋은 사람인 것 같고, 앞으로 결혼을 통해서 더 좋은 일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두 분 너무 결혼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시아야, 철원 오빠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잘 사세요. 결혼 축하드려요.
행복해.
시아야, <laughs> 결혼 축하하고 소개팅 참 고맙다. <laughs> 아, 곧 갈게. <laughs> 결혼 축하해, 진짜. 애들 왜 아무도 안 왔지?
결혼 축하합니다. 축하해.
철환이 형 축하해요. 시아도 축하해.
형수님이 술 마시지 말래요. 저 이제 형 연락 안 할 거예요. 잘 지내요.
아, 결혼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사세요.
행복하게 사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철환이 형 축하해요.
철원아 잘 살아라.
시아야 축하해.
시아도 잘 살아.
철원아 사랑해.
행복해야 돼.
행복해.
행복해.
날 잊지 마. 전화 가끔 하고.
철원아 결혼 축하해. 철원아 시아야 잘 살아. 행복하게. 오늘 밤에 조카 부탁해.
축하해 철원아. 오늘 너무 술 잘 먹고 맛있는 거 보고 너네 행복한 화목한 모습 잘 보고 간다. 축하해.
시아야 잘 살아. 축하해. 잘 살아. 시아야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오빠랑 잘 살아. 또 봐.
Kiss me out of the bearded barley nightly, beside the green, green grass. Swing, swing, swing the spinning step. You wear those shoes and I wear, wear that dress. So kiss me beneath the milky twilight. Lead me out on the moonlit floor. Lift your open hand, strike up the band and make the fireflies dance. Silver moon sparkling. So kiss me. Kiss me down by the broken tree house. Swing me up on its hanging tire. Bring, bring, bring your flowered hat. We'll take the trail marked on your father's map. Oh, kiss me beneath the milky twilight. Lead me out on the moonlit floor. Lift your open hand, strike up the band and make the fireflies dance. Silver moon sparkling. So kiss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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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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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h, kiss me, beneath the milky twilight, lead me out on the moonlit floor. Lift your open hand, strike up the band and make the fireflies dance. Silver moon sparkling. So kiss me, now kiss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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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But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Time stands still, beauty in all she is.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s standing in front of me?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One step closer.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